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요새 많이 춥습니다.
오우, 그러니까요.
길도 미끄러우니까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요 차량 또 들어왔습니다.
아, 카고 트럭.
네, 이제 들어온 따끈따끈한 차량.
네.
엔진 소리 끝내주죠?
오, 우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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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릉.
퉁퉁퉁. 둘두로. 이 엔진 소리는 둘두로.
어, 그래. 예, 둘 들어가 딱 좋네, 역시.
예, 챔버는 없지만 휠볼트가 둘, 넷, 여섯 개면은 챔버 옵션이 없는 거예요.
네. 어, 안 달려있네요. 예, 안 달려있죠. 네, 맞아요.
얘는
어, 와.
싸제로 달았습니다.
전차주분이 또 싸제로 챔버 달아놨구나.
예, 싸제로 달았다. 이렇게 올리면은 락이 걸립니다.
브레이크 그잖아, 안, 안 밀리게.
예.
예. 뭐, 그, 굴삭기 같은 거 실었나 보네요.
그렇죠.
예, 주.
한 삼 개월 운행하시다가 이제 판매를 하셨고, 삼 개월 운행하는 것 치고는 굉장히 상태가 좋죠.
예. 예, 예. 오, 상태가 양호합니다.
예, 그래서 요 상태로 판매를 할 겁니다.
어, 상품을 안 하고 판매를 할 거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앞에 그릴 라이트를 보면은 현대트럭이죠.
네. 아유, <laughs> 그러네요.
메가 바로 전 버전.
예.
예. 근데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다. 자, 삼십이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어, 네.
연식은
네. 아, 어, 있네.
붙어있죠.
여보.
이천사 년생. 년생이면은 뭐 스무 살
그렇죠. 이십사 년이니까.
막 성년이 된 차량입니다.
꽉 찼네요, 그냥.
네, 성인이에요. 이제 한창 힘을 쓸 나이니까 무거운 우리 장비를 싣고 열심히 발휘되어줄 차량입니다.
야.
둘두로의 챔버가 있는 중축 차량은 이제 광고 올리기만 하면 나가는 차량이죠.
어. 어, 인기가 아주 최고인 차량이죠.
네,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잖아요.
아,
앞으로 한 십 년은 더 탈 수 있는, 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laughs> 그런 차량이니까 얘 가격 얼마냐?
거, 예. 어, 그렇죠.
얘 광고가는 천칠백에 나갈 거예요.
어, 예, 예.
더 이상 깎지 마시고 천사백.
오, 요.
천사백에 그냥, 그냥 데려가십시오.
진짜, 어, 진짜 싸다.
하지만 이런 거는 좀 있습니다.
그죠. 약간 이제 도색을 안 했기 때문에 더 싼 것도 있잖아요.
예. 예, 하지만 운행하시기에 전혀 지장이 없다.
예, 예. 아, 그럼요. 어차피 굴삭기 싫으면 금방 또 도로 되는데.
맞습니다. 얘 도색하면은 이 가격 못 맞춰드립니다.
와, 손해지, 손해지.
예, 위 전화로 전화 주시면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